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심판의 무게가 담긴 일곱 대접의 말씀을 마주하며 저희는 다시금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당신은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분이시고 회개할 기회를 수없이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진리로 심판하시는 공의의 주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첫째 대접이 땅에 쏟아졌을 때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택한 자들, 유익을 위해 진리를 외면한 자들에게 그들이 선택한 대가가 드러났습니다. 주님, 저희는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저희의 이마에는 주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까? 아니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세상의 표가 남겨져 있진 않습니까? 주님, 오늘도 저희의 시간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드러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사 주일보다 중요한 약속, 기도보다 바쁜 일상, 믿음보다 타협이 앞서고 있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무릎 꿇게 하옵소서. 주님, 둘째 대접이 바다를 피로 바꾸고 셋째 대접이 강과 생명의 근원을 피로 물들일 때 저희는 깨닫습니다. 의인의 피를 뿌린 자들에게 하나님은 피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주님의 심판은 감정이 아닌 정의이며 그 분노는 무자비함인 정직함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저희도 회개의 심령으로 엎드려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의로움보다 편함을 택하지 않게 하시며 정직함보다 인정받기를 원하지 않게 하시어 진리보다 타협을 쫓지 않게 하시고 이 땅 위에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넷째 대접이 해에 쏟아져 불처럼 사람을 태웠을 때 사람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다섯째 대접이 어두움 가운데 그들을 덮을 때에도 그들은 끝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심판보다 더 무서운 건 회개하지 않는 마음임을 오늘 말씀은 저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말씀이 들리는 지금이 회개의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은혜의 문 앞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용기를 주시어 이 시대가 점점 강팍해지고 진리를 거부하는 방향으로 나아갈지라도 저희는 날마다 회개의 자리를 붙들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심판 가운데서도 자비의 기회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